이야!
멋있죠잉?
오. 어, 국대 뭐야?
헐. 비상, 비상!
<laughs> 비상.
그래도 이길 듯.
이기긴 이기지 뭐.
오, 삼 대 영.
오.
윌리안, 이강인, 차베즈.
윌리안.
어? 만약에 이번 경기 노리치 가지고 에프씨 서울 이기면 우리는 최소 이 등 확정입니다.
음. 그러면 승격이 확정이란 얘기네요.
그쵸?
내 노리치가 저야.
야, 스토크는 십구 등 하고 있네. 야, 챔피언십 현재 득점왕이고요, 나상호.
이야!
멋있죠잉?
오.
와, 사십 경기에 백십 득점. 말이 되냐? 미쳤다.
득점력 하나는 진짜 미친 팀. 패스 똑바로 해. 어이구, 야야야야야야.
오, 세슈코 저 녀석 가끔 가끔 감정 섞인 태클을 해.
왜 그래? 아, <laughs>
오이씨, 깜짝이야.
저거 어린애들 저럴 때는 그, 그 베테랑 코치들이 옆에. 어휴.
십구 등인데?
그니까. 에헤이.
좋다.
나이스. 쭉쭉 앞으로.
어쭈.
그렇지, 가운데. 그렇지.
와, 때려 때려.
이거 와.
와, 좋았다. 그 한 타이밍을 뺏었죠? 한 타이밍을.
오, 어, 너 방금 그 멈칫하는 그, 야, 움직임.
오. 그치 그치 그치.
여기서 멈, 그렇지.
그래서 멈칫. 그렇지. 그걸 막지.
와.
그치.
나는 저런 거는 훈련으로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어, 진짜 감이라고 봐 그냥.
타고난 센스지 진짜. <laughs> 어?
안돼, 조하트. 아이고. 십구 등인데?
이상하네.
<laughs> 십구 등인데 진짜? 왜 이러냐?
왜 잘하는 거 같냐? 어,
어? 아니. 사 대 이.
아, 사 대 이로 졌네.
또 큐.
오, 이거 이겼으면 승격 확정인데.
저거네. 확정이었네.
아,
에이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일 위로 올라가는 건 달라지지 않습니다.
이 상위 세 팀이 다 졌는데? 그런 날인가 보네. 역배 데이였나봐.
<laughs> 역배데이.
자, 큐피알전이고요. 큐피알 십칠 등 승리.
승리.
오, 기성용 한 골, 김진야 한 골.
나이스. 야, 김신야가
오늘 득점 자원들은 조금 신박하네.
평소에는 쉽게 볼 수 없었던 밀월이네.
어.
밀월도 삼십육 점.
밀월 몇 등이에요? 이십 등.
에이.
이강인, 예레미. 근데 세 경기, 어, 뭐야, 승격 확정인데요, 우리?
그러네?
뭐야, 어, 승격 확정. <laughs> 어, 너무, 너무 쉽네, 승격.
확정. <laughs> 아, 나이스.
어. 미들즈브러가 지고 이번 경기 우리가 이기면 우승 확정이에요.
확정인가요? 어. 와!
우와, 이강인!
원더골! 야, 미친 중거리인데?
아니, 이, 저, 저런 중거리를 할 수가 있네? 아니, 근데 거기 원정배 앞, 야, 피노야, 네가 골 넣은 것도 아닌데 뭐하냐?
아니, 거기. 아, 너무한다, 니네.
야,
애들이 어려서 그런가? <laughs> 우와, 근데.
이야, 기가 막힌 왼발.
이야.
안 돼!
아이고.
와.
아우, 일 대 일. 아니, 수비들이 왜 이렇게 이렇게.
자, 그렇지.
나이스!
나상호 어시 추가!
제시코!
이 어시 남았습니다.
나상 옷이 두 개 남았습니다. 이십, 이십까지.
와, 등딱. 때려! 아, 우와!
오!
골대 맞고 들어갑니다.
야, 이거 눈이 조금 따라주긴 했다.
그렇게 슈팅이 어떻게 들어간 거지 이게?
오.
제대로 된 슈팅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사실.
이거는 리플레이 한번 봐야겠는데.
야, 오늘 피, 야, 피노 이 자식.
아. 뭐지 이게?
어, 그냥 그냥 잘, 잘 찼네.
아, 슈팅이네? 그러니까.
피노도 열아홉 골이야. 어.
그렇지, 개 많이 넣네.
나상호 뛴다. 아, 옵사 같은데요. 온사이드예요. 가운데 보이잖아요.
그치?
한 번 더. 그렇지. 와, 완벽하네요.
와. 고요한 어시스트.
그렇지. 뛴다. 와, 야, 피, 우와, 피노 스피드. 우와, 한 번 더?
오!
아, 형, 어시 한 번 더 주지.
아이, 상호 형! 아이, 상호 형!
아, 이십, 이십. 아, 근데 뭐 사실 공격수는 골이 맞긴 해.
아이, 그치.
그, 근데 나였으면, 내가 플레이했으면 이거 줬다.
나였으면 줬다. <laughs> 나였으면 세슈코 다시 줬다.
어, 그래도 와, 플레이 기가 막혔습니다.
아.
약간 그 옛날 맨유 삼각편대 역습 보는 것 같았어.
오.
응.
진짜 딱 세 명이.
어.
와.
여기서 한 번 더 주지.
아, 이게 한 번 더 줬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.
아, 아쉽네. 음, 음.
야.
피노. 아, 좋다.
야.
이 피노, 세슈코, 나상호 쓰리톱이 기가 막히네.
그러니까요.
아니, 이번 경기는 나 진짜 질 줄 알았는데 뭐 육 대 이예요? 그렇지. 아, 육 대 이 승리 좋아요.
아. 대승, 대승.
확정이네. 우승 확정입니다.
확정이네.
야, 에프씨 서울 이에프엘 챔피언십 리그 우승을 확정합니다.
야.
우승 확정되고 나서 첫 홈 경기이기 때문에 뭔가 이번 경기에서 세레모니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분은 guard of honour 없나요? 모르겠네. 있으려나? 진짜 모르겠다. 오, 벨링엄 동생 있네. 오! 뭐야 이 시네마틱. 아, 이번 경기가 에프씨 서울 감독으로서 오십 번째 게임입니다. Guard of Honor는 없나봐. 어, 요새 피노 너무 잘하죠. 피노, 와, 와, 우와, 이게 들어가네? 야, 뭐 박스 안 티키타카가 기가 막혔는데? 카메라도 못 따라갔어, 카메라도. 세상에. 루이스 차베즈의 골. 차베즈도 이번 시즌 열 골을 기록합니다. 와, 와, 오, 김민재! 슈퍼 태클이죠. 음, 나이스 수비. 나상호 비었다. 그렇지. 나상호, cutback. 와! 이야! 아니, 나상호 방금은 그냥 클래스를 보여줬는데요? 어, 진짜 축신이었다. 오! 이십, 이십까지 일 어시 남았어요. 와, 이거 기가 막혔다.
어우, 저거는. 오, 다쳤.
어머.
일단 일단 때려봐. 우와! 이야, 일단 추가골.
어, 이강인.
좋아요. 부상이 좀 걱정이 되는데.
그니까.
아이고.
아이고. 뭐 해설자 하는 줄 알았는데. 야.
야, 우와, 한 번 더. 우와, 고요한. 우와, 이야, 우와, 이거 뭐야?
아!
와, 플레이 기가 막혔다 이거.
와.
이 참 박스 안에서의 침착함이.
아니 셰슈코는 후반기에 와가지고 몇 골을 넣는 겨 지금?
와, 이거 뭐, 한 번 더. 그 돌아서 와.
야.
자, 에프씨 서울 우승 세레모니 하나요?
할 것 같아 뭔가 지금 포효하는 게. 안 하면 마지막 경기고.
마지막 경기 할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근데 벌써 할 거였으면은 벌써 막 모여가지고 난리 났을 건데.
음. 마지막 경기 하나 봐.
음.
칠 일 마지막 경기 뛰겠다.
음.
와, 백이 점 승점. 와, 득점 백이십육 점. 말이 안 된다.
야 이거 노리치랑 미들즈브러랑 뒤집힐 가능성도 있죠.
있죠? 어.
미들스브러가 지고 노리치가 좀 득점 많이 해서 이기면은.
둘이 득실차 일밖에 안 나네.
그니까 저기도 또 아찔하겠구만.
<laughs> 아, 마지막 경기가 하필 원정이야. 아, 맛없어.
아 그러네.
아, 우승 세레 우승 세레모니 개맛없다.
아 이게 또 어나더 상하면서 들어야. 어?
시즌 마지막 경기는 제가 하겠습니다.
예.
어, 난이도 얼티밋인데?
하하하 맞네.
괜찮아, 저도 우승이니까.
시청자들의 니즈를 골고루 충족해주는.
이렇게 섞어가면서 하는 거지.
<laughs> 섞어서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.
나상호, 나상호, 나상호.
나이스! 나상호! 아, 나상호!
이십, 이십! 아, 이십, 이십 아깝다.
아, 아 아니야, 기회는 많아.
근데 내가 해도 잘하는데?
어, 그니까 잘하는데?
나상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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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상호!
나상호? 나상호! 미친 크로스!
이십, 이십 달성!
나상호!
해냈다. 해냈다, 해냈어.
이야,
와, 민, 김민재가 해줍니다.
김민재에게 어시스트.
아니, 얼티밋 난이도 쉽잖아.
아니 잘하잖아.
이야, 타점 봐.
와.
나상호? 이번에 득점왕! 득점왕! 아, 까비.
어우.
피노! 그렇지! 이 대 영. 어우, 좋아요. 에프씨 서울의 십 번입니다. 즉시 파워슛.
파워슛? 오, 괜찮다.
<laughs> 차베즈도 한 골. 아, 좋아요. 삼 대 영.
마지막 경기 편안하게 이기는구만.
아,
자, 자, 그렇지.
피노 제끼고.
슛.
하하, 이거지.
와, 이건 좀 잘했는데요.
그럼 그럼 사 대 영.
어? 그러니까. 음.
오이 야야야야야, 그 그러다 감독님 된다.
오, 야야야야야야야. 어, 나 방금 나도 이게 아찔했어 여기가.
오이씨, 그 아직 어리지만
오씨. 오.
그러다 훅 가.
그 후가 진짜 조심해야 돼.
무실점. 아, 무실점은 안 되네. 까비. 나이스 김민재. 한 번 더 김민재. 와, 야 이거는 김민재.
야, 김민재 바로 오버래핑! 바로 오버래핑!
아, <laughs> 아깝다. 아, 패스 타이밍이 너무.
아이고. 야, 방금 이거는 거의 그 세리에의 김민재였는데요.
그러니까.
나폴리의 김민재.
자, 에프씨 서울. 야, 이거 뭐 뭐라고 해야 되죠? 이직?
이직?
이직 첫 시즌 만에 우승을 차지합니다.
<laughs> 이직? <laughs> 어. 야, 근데 관중들이 좀 지켜주시지 자리를. 어? 그 God of Honor도 하는데 그 좀 이게 좀 자리를 지켜.
어, 뭐야?
뭐? 어?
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?
뭐요?
어, 그냥 그거임.
이미 했다고? 언제? 뭐?
방송 안 해주는 거임.
아, 오,
어, 아쉽다. 그래도 어쨌든 우리 우승했어요. 그럼 된 거예요.
아, 캬 이피엘.
그거면 됐지. 우승 세레머니는 일부 리그 올라가서 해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이번 시즌 결산해봅시다. 아, 득점왕 아쉽다.
아, 한 골.
아, 이거 득점왕까지 했어야 뭔가, 아, 아쉽네.
아, 이거 부상만 아니었어도 하지 않았을까?
자, 나상호는 스물네 골 넣었고, 근데 피노도 스물두 골이나 넣었어요.
그러니까.
더 있나?
그리고
강인이가 열다섯 골.
셰슈코 열네 골.
야, 세슈코는 뭐 열일곱 경기 뛰고 열네 골을 넣었네.
그러니까.
그리고 나상호 어시스트도 스무 개입니다.
야, 이십 원씩 딱 쳤네.
야, 피노도 어시 두 개만 더 했으면 이십, 이십이야.
아, 그, 그러네.
아, 피노는 우리가 생각을 못했네.
그러네.
아쉽다.
양 윙에서 그냥 난리가 났네요.
그, 그러니까. 아니, 세슈코는 텐텐을 했어요.
후반기에 와가지고.
아니, 뭐야?
저 녀석은
아니, 어시도 많이 했다, 세슈코. 승격을 일단 에프씨 서울이랑 노리치는 확정인데, 야, 미들즈브러 아쉽겠다.
진짜 아쉽겠다.
골득실. 어? 뒤집혔네, 그러니까. 그러고 보니까.
어, 그러네. 노리치가 삼 등이었잖아.
어, 뒤집혔네, 진짜.
그죠?
야, 이걸, 야, 미들즈브러 피눈물인데요.
그러네. 진짜 뒤집혔네. 와. 아니, 근데 뭐 아직 플레이오프가 있긴 하지만 사실 근데.
그러네, 미들즈브러 삼 대 영으로 졌네, 마지막 경기.
야, 이게 뒤집히네.
노리치는 삼 대 일로 이기고.
<laughs> 운명의 장난.
저런, 미들즈브러는 우리한테 구 대 영만 안 당했어도 올라갔겠다.
그러니까. 아, 그런.
자, 한 삼 대 영만 당했어도 올라갔겠다, 진짜.
<laughs> 그러네.
어, 그래, 그것 때문에 진 거, 그것 때문에 플레이오프 하는 거임.
<laughs> 그러네.